아 맞다, 그 전에 이거 까본다 그랬는데 안 까봤네요. 자, 일단은 랜덤 스타드롭이기 때문에 열어는 볼 건데 별 볼 일이 없겠죠. 이거 하나 줘가지고 이거 뭐 나오겠어? 이거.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브롤스타즈 상점에 요렇게 생긴 무료 스타드롭 한 개가 들어와 있어서 깜짝 놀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거 처음 보는 배경이라 가지고 뭐 전설 등급 위에 새로운 등급의 스타드롭이 나왔나? 요렇게 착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이건 이따가 제가 설명드리면서 까볼 거고, 지금 메인 로비 화면 우측 하단에 처음 보는 버튼이 또 하나 새로 생겼죠. 야, 지금 이게 무슨 버튼이냐면은 신규 게임이라고 되어 있는데 슈퍼셀에서 드디어 야심차게 내놓은 6년 만에 따끈따끈한 신작 스쿼드 버스터즈가 정식으로 오픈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그래서 제가 그동안 베타 테스트하는 거 가끔가다 영상으로는 보여드렸었는데 얼마 전에 스쿼드 버스터즈가 이제 소프트 런칭이라고 해서 캐나다나 뭐 핀란드 등등 일부 국가에서만 플레이해볼 수 있게 약간 작게 출시를 했거든요. 근데 그 소프트 런칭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글로벌 전세계 출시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홀릿님, 스쿼드 버스터즈가 뭐예요? 하면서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요 썸네일들 있죠? 제가 업로드했던 스쿼드 버스터즈 관련 영상들이 있거든요. 유튜브에 홀릿 스쿼드 버스터즈라고 검색하면 나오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검색해서 영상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슈퍼셀에서 만든 브롤스타즈 차기작으로 신규 게임 등장하는 거거든요. 저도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신규 게임 버튼 눌러보면은 글로벌 런칭한다고 지금 사전 예약하래요. 그리고 사전 예약하고 브롤스타즈에서 보상을 받아가라고 하는데 일단은 저도 이거 바로 사전 예약은 해주겠습니다. 지금 5월 29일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슈퍼셀의 따끈따끈한 신규 게임. 아, 요거는 진짜 홀참치. 이거 무조건 사전 예약하셔야 되고, 이게 이 신규 게임을 안 하실 거라고 해도 무조건 사전 예약을 해야 되는 이유가 브롤스타즈 유저분들은 스쿼드 버스터즈 사전 예약자 수가 많아질수록 여기 보이는 무료 보상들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사전 예약 100만 돌파 시에 무작위 스타드롭, 랜덤 스타드롭 하나 주는 건데 이건 이미 달성을 해서 아까 상점에 보셨던 무료 랜덤 스타드롭이 요거였습니다. 자, 그리고 사전 예약 500만 달성 시에는 스쿼드 핀 이렇게 생긴 걸 받을 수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후에는 몇백만 달성해야 되는지 지금 물음표 쳐놔가지고 우리랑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안 알려줘가지고 모르겠는데, 아무튼 몇백만 달성하면 랜덤 스타드롭 10개 또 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것도 뭐 몇백만인지 모르겠지만 이 최종 보상까지 달성한다면 이 쉘리 스킨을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제가 저번에 업데이트 미리 보기 컨텐츠에서 신규 스킨 보여드렸던 건데 요거 이 스쿼드 버스터즈 쉘리 스킨이죠? 야, 근데 이 쉘리 스킨이 그때 슈퍼셀이 얘기할 때는 신화 등급 스킨이라고 막 199보석 주고 구매를 해야 될 것처럼 저한테 전달을 했었는데, 아 이거 낚였어. 이거 무료로 주는 거였어요, 여러분들. 신규 신화 등급 스킨을 사전 예약 숫자만 몇백만인지 모르겠지만 달성을 하면 모든 유저분들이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사전 예약 목표를 달성 못하거나 아니면은 이번에 뭐 브롤스타즈 잠깐 접어가지고 무료 스킨 못 받아가고 놓치신 분들은 나중에 신화등급 스킨이기 때문에 199보석 주고 구매를 해야겠죠? 야, 아무튼 이거는 지금 개발자 빌드 화면인데 이렇게 생긴 쉘리 신규 스킨을 모든 유저가 무료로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벌써 기분이가 좋습니다. 이거 빨리빨리 사전 예약해가지고 받아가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스쿼드 버스터즈 사전 예약 꼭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슈퍼셀 신작 게임 출시되는 대로 또 여러분들과 같이 달려보면 좋을 것 같으니까 컨텐츠 열심히 생각해보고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제보해주신 내용인데 지금 메카보랑 불사조 크로우한테도 처치 이펙트가 생겼다고 합니다. 일단 제가 갖고 있는 골드 메카보로 처치를 해보면 요런 식으로 뭔가 홀로그램이 이렇게 떠오르는 처치 이펙트가 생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뢰 깔고 다시 한번 보면은 야, 요런 식으로 이렇게 메카보 처치 이펙트가 이번에 새롭게 생겼다는 걸 볼 수가 있고, 불사조 크로우는 처치 이펙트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하이퍼차지 써가지고 다 쓸어보면은 오, 요런 식으로 불사조가 타오르는 듯한 요런 처치 이펙트를 볼 수가 있죠? 야, 이거 불사조 크로우는 진짜 처음에 나왔을 때는 너무 별로여가지고 버프를 받고 있는 스킨인데 야, 진짜 불사조 크로우 발전 많이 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제 골드 메카 크로우랑 좀 비빌 만한 수준의 스킨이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옛날에 저처럼 싸게 사셨던 분들은 이거 진짜 <laughs> 이득이야. 스킨이 계속해서 버프 받고 있어 이거. 자, 아무튼 뭐 이런 내용들 구독자분들께서 제보를 해주셨고, 오늘 그럼 플레이해볼 brawler는 이번에 공격력 버프를 꽤나 많이 받은 키트입니다. 종이상자 가젯 지속시간이 5초에서 3초로 좀 너프되긴 했는데 키트 기본 데미지 자체가 꽤나 큰 폭으로 버프를 받아서 요즘에 좀 많이 보이는 추세긴 하거든요. 아, 근데 제가 이거 900점대라 가지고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오늘 오랜만에 키트로 한번 플레이 달려볼게요. 아, 맞다 맞다. 그 전에 이거 까본다 그랬는데 안 까봤네요. 자, 일단은 랜덤 스타드롭이기 때문에 열어는 볼 건데 별 볼 일이 없겠죠. 이거 하나 줘가지고 이거 뭐 나오겠어? 이거 아이 뭐 <laughs> 아, 희귀 줄 거면 그냥 희귀 스타드롭 준다고 하지. 자, 일단은 이 쇼다운 맵에서 키트가 진짜 요즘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기 버프돼서 그런지 많이 보이는데 이게 진짜 꽤 많이 세져가지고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일단은 종이상자 가젯 한번 써보고, 자, 요거 침투 각이 나오나요? 그렇지, 그렇지, 나왔고, 오케이, 나이스. 그러고 찔러주고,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바로 묶어, 바꿔 묶어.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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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줘. 오케이. 오우, 나 잡힐 뻔했다. 아, 예. 위험했고요. 이거 못 잡아줬으면은. 아, 근데 미코가 그 와중에 큐브 두 개 다 먹고 도망가네요. 저 너무 킹 받는데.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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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버 잡아. 그렇지, 나이스. 이거 궁 데미지도 같이 버프가 됐기 때문에 꽤나 쏠쏠합니다 이거. 자, 맥스가 압박하고 있고요. 그렇지, 그렇지, showdown. 야, 이거 잡자, 이거 잡자. 맥스 잡자, 맥스 잡자. 내가 잡아줄게. 아, 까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잘못 내렸나. 아, 잠깐만. 아, 이거 잘못 내렸다. 아, 잠깐만. 요러면은 이거 한번 쓰고 이쪽으로 페이크 한번 틀면은 모르거든요. 이렇게 때려주고 맥스 커트. 컷. 아.
와, 근데 제가 키트를 확실히 오랜만에 해서 낯선 느낌이긴 한데 옛날 1600일 때보다는 데미지 많이 세진 느낌이긴 하다. 이게 1600이랑 2000이랑은 진짜 체감 차이가 크거든요. 그게 이게 그대로 느껴지는 느낌이고, 그냥 에드거 그대로 오니? 오케이, 피해주고요. 네, 그래도 이게 처음 나왔을 때 키트가 너무 사기여가지고 그때 명성까지는 못 따라가겠지만 그래도 지금 이 정도 다시 버프해준 거는 훌륭합니다. 미코한테 한번 써볼까? 이렇게 미코한테 쓰고, 미코 점프 점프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자, 때려주고, 야, 어디 갈 거야? 내가 때려줄게. 일단은 미코한테 업혀가지고, 그렇지. 발리 한번. 야, 잠깐만. 야, 아니 우리 어디 갔는데? 우리 그 어디 갔니? 아니, 와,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야, 우리 미코 어디 갔니 근데? <laughs> 야, 행크한테 한 방에 터진 거 이거 실화야? 아, 괜히 탔다가 나만 손해봤네 이거. 야, 근데 이거 봐 여러분들, 모든 팀에 키트가 있어. 와, 이게 확실히 버프되고 키트 붐이 왔나 봅니다. 근데 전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팀원한테 잘못 타가지고 아작나버린 <laughs> 케이스긴 한데, 아, 이거 멜로디한테 일단은 타고 키트한테 한번 뿌려보자. 이렇게 한 뿌려. 키트 궁 없냐? 궁 없냐? 아, 멜로디 궁 없냐? 아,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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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야, 멜로디 저거 잡자. 야, 멜로디 저거. 그렇지. 잡자, 잡자. 그렇지. 나이스. 큐브 먹어주고. 이러면은 키트 궁 안 채워주면서 들러붙으면은 잡을 수 있죠? 그렇지. 나이스. 와, 깜짝이야. 깜짝이야. 야, 나 깜짝 놀랐다. 야, 나 깜짝 놀랐다. 야, 뭐 어디서 튀어나냐? 아, 이게 키트가 많다 보니까 애들이 막 자꾸 사방에서 튀어나와. 자, 그러면 살짝 병의 상자 쓰고요. 들어가서 암살해버려. 그냥 싹 다 암살해버리. 그렇지. 이렇게 암살해버리면 뭐 어쩔 건데. 이거 평타가 많이 세져가지고 그냥 평타로 그냥 두들겨 패도 됩니다. 근데 그렇지. 이거 있을 것 같더라. 그렇지. 바로 그리고 암살. 그렇지. 아, 이거 상대팀 키트가 딱 들러붙을 것 같아가지고 센스있게 빠져주면서 다 쓸어버리게. 이거 그냥 키트들이 서열정리 싹 해버렸죠. 야, 근데 확실히 키트 좋아진 거 이미 소문이 다 났는지 오, 쇼다운에 키트 진짜 많이 보입니다. 이거 파워큐브 스타파워까지 해서 더 세지니까 이거 암살자로 키트가 너무 많이 보이는데, 이러면은 투척 브롤러도 진짜 어떡하냐 이거. 투척 브롤러도 눈물 나는 상황이 나오네요. 자, 야, 이거 오케이, 이거 잡아주자. 오케이, 이거 잡아주고, 오케이, 이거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잡고 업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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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혔어. 잠깐만, 야, 이거 살아주냐, 살아주냐? 아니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거 안 되면 오케이 썰고, 오케이, 이거 썰고, 썰고, 오케이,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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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트 뭐야, 원펀냥이야, 뭐야, 원펀냥이야? 야, 왜 이렇게 세 이거 뭐야? 아니 그냥 주먹 휘둘렀던 애들 냥냥펀치 먹고 다 사라지는데 여러분들? 잠깐, 이거 일단 쓰고요. 이거 냥냥펀치 뭐지 이거? 일단 이거 야, 엎어, 엎어, 엎어. 그렇지, 얘 커트해야 돼. 얘 커트, 그렇지. 커트 해주면 냥냥펀치. 야, 데미지 뭐야, 왜 이래? 아니 아까 스튜 한방 컷 난 건 또 뭐고 나 깜짝 놀랐어. 야, 이거 키트 이제 진짜 냥냥펀치가 아니라 핵펀치 날리는 원펀냥 돼가지고 개꿀잼이네. 아, 이거 진짜 키트 너프 됐을 때는 너무 안 좋게 너프가 돼가지고 이거 30랭크 찍어놓고 다시는 안 써야지 하고 딱 반짝 박아놨는데 이런 식으로 또 부활을 할 줄은 몰랐습니다.
자, 여기 뭐 있나? 여기 없죠. 자, 이러면은 여기 있잖아. 이거 묶어, 묶어, 묶어. 야야야야, 야, 키트 쟤 버리고 도망간다. 야, 쟤 팀 버리고 도망간다. <laughs> 저 키트 야, 너무 매정하네. 니 팀 버려 이거. 이러면은 자, 가자. 이거 레온 묶으면은 다 먹잖아. 이거 다 먹잖아. 야, 뭐야? 야, 우와, 방금 뭐야? 나 밀쳐줬다가 다시 붙었어. 야, 잠깐, 야, 이거 방금 이런 버그가 있긴 하네요. 오, 신기하고. 자, 이러면은 머리통 피해서, 머리통 피해서, 머리통 피해서, 그렇지. <laughs> 머리통 피해서 묶어버리고요. 머리통은 우리 제키한테 토스. 자, 이러면 진짜 리얼 원펀냥 탄생했거든요. 이거 다 한방 컷이야. 야, 잠깐. 야, 잠깐, 원펀, 그렇지, 원펀. 원펀냥. 그리고 일로 와보세요. 원펀치. 아, 까비. 아, 이게 안다. 자, 이러면은 종이박스 이용해가지고 3초지만 원펀치, 원펀치. 핵펀치 원펀냥 어떤데 이거. 가자 가자. 어쩔 건데 그냥 바로 원펀, 원펀치, 원펀치, 원펀치. 야, 어디, 아, 뭐야 이거. 야, 방금 야, 오토 에임 어디다 쏘는 거야 이거 방금. 아, 이상한데. 굳이 근데 안 따라도 될 것 같은데. 야, 열심히 한다 쟤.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너 어디. 원펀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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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원펀치. <laughs> 데미지 9000 들어가는데 여러분들? 이거 맞아? 이거 약간 처음 나왔을 때 키트 느낌 살짝 나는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오늘 버프된 키트까지 좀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키트 꽤 좋아졌으니까 쇼다운에서는 무조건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점수 올릴 타이밍이 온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풀바.